한국 프로야구의 한복판에서 21년 동안 묵묵히 경기를 지켜온 베테랑 심판 김정국이 드디어 조명을 받았다. 그러나 그는 무대 위에서 상을 들고 있음에도 가장 좋은 심판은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심판이라고 거듭 강조했다. 그는 경기가 끝난 후 심판 이름이 나오는 순간 그건 이미 누군가에게 상처였다는 뜻입니다. 저는 은퇴하는 날까지 최대한 제 이름이 언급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며 특유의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마음속 다짐을 내뱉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시상식장을 가득 채운 조용한 박수는 한층 더 깊은 의미를 품었다. 2004년 처음 KBO 심판복을 입은 뒤 21년이라는 세월. 때로는 욕설, 때로는 오판 논란, 때로는 경기장 분위기를 뒤흔드는 판정의 중심에 서야 했던 직업. 야구 팬들에게 심판은 늘 비난의 대상이 되기 쉽다. 하지만 그 긴 시간을 굳굳이 버텨낸 사람이 바로 김정국이었다. 이번 시즌 종합평가에서도 가장 높은 점수를 받으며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심판상을 수상했다. 전문가들은 최근 투구 분석 시스템, 비디오 판독 등 기술의 발달로 심판에게 요구되는 기준이 더 까다로워졌다. 작은 실수 하나도 팬들에 의해 바로 화제가 되는 시대다. 그런 환경에서 2년 연속 최우수 평가를 받았다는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다고 분석했다. 김정국 스스로도 이 부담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심판이라는 존재는 경기에 드러나서는 안 된다. 우리 이름은 원래 경기 기록지 어딘가에만 조용히 남아야 하는 존재라고 말했다. 말끝은 담담했지만 그의 손가락은 무대 위에서 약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가 지나온 20여 년의 무게가 그대로 묻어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이날 시상식장에서 공개된 장면 한 가지가 더 큰 화제를 불러왔다. 이일리 투수의 공이 스트라이크 존을 스치며 지나가는 장면을 두고 일부 팬들이 논란의 판정 아니냐고 목소리를 높였던 장면이다. 김정국은 이 판정을 두고도 이미 지나간 장면이다. 하지만 다시 돌아가도 똑같이 판단할 것이라고 말했다. 한 야구 평론가는 저 말은 자기 판정에 대한 확신과 책임감에서 나온 것이다. 심판은 어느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오직 자기 눈으로 순간을 판단해야 하는 고독한 직업이다라며 김정국의 전문성에 힘을 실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심판 욕하기 전에 최소한 김정국 같은 사람은 인정해야 한다. 저런 심판이 많아야 한국 야구가 더 성장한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런데 이날 방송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시상식 뒤 이어진 하드코어 스포츠 토크 프로그램에서 전혀 다른 세계, 즉 e스포츠의 전설들이 상암 MBC 신사옥 스튜디오에 등장했다. 마치 두 시대, 두 종목, 두 문화가 하나의 방송에 충돌한 듯한 분위기였다. 스튜디오는 실제 게임 속에 들어가 있는 듯한 LED와 특수 조명으로 꾸며져 있었다. 제작진이 오늘은 힘 좀 썼다고 말할 정도였다. 그 무대 한가운데 한국 e스포츠 역사에 길이 남을 인물들이 자리했다. 폭풍저그 홍진호, 천재 테란 이윤열, 그리고 1세대 스타크래프트의 신화 임요환. 여기에 BTOB의 리더 서은광, 롤 다이아 티어의 티모 유저 엄성현까지. 이들의 등장은 스튜디오를 단숨에 소란스럽게 만들었다. 방청객 중 일부는 놀라움에 숨을 들이켰다. 진짜 저 사람들을 한자리에서 본다고? 라는 탄성이 곳곳에서 터져 나왔다. 프로그램의 핵심 주제는 단 하나. 대한민국 e스포츠 최강자는 누구인가? 임요환인가? 페이커인가? 이 질문은 시작부터 불꽃이었다. 페이커가 롤드컵 6회 우승, MSI 2회, LCK 10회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세계 최고의 미드 라이너, 아니 세계 최고의 e스포츠 선수로 자리잡은 상태. 반면 임요환은 한국 e스포츠의 기원점을 만든 인물로 평가받는다. 한 패널은 0에서 1을 만드는 것이 가장 어렵다. 임요환은 그 0을 1로 만든 사람이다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패널은 하지만 페이커는 이미 레벨을 넘었다. 페이커는 이제 신의 영역이다라며 맞섰다. 토론은 점점 뜨거워졌다. 홍진호는 임요환과의 오랜 라이벌리전을 떠올리며 전적에서 조금 밀린다. 솔직히 인정한다고 말해 스튜디오가 웃음바다가 됐다. 아니 많이 밀린다. 하지만 그는 곧바로 진지한 표정으로 임요환은 정말 미친 사람이었다. 치질이 와서 앉지 못할 정도였는데도 서서 연습했다. 우리가 보는 화면 뒤에서 그 사람은 자기 인생을 갈아넣는 수준으로 게임을 했다고 증언했다. 이윤열 역시 자신만의 전설을 갖고 있었다. 그는 연습을 거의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다. 대신 천부적인 재능을 믿고 경기 날이 되면 마치 스위치를 켜듯 몰입해 상대를 압도했다. 재능이란 게 있다면 그게 바로 이윤열이었다라는 말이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하다. 실제로 그는 홍진호와 임요환을 상대로 결승에서 승리를 따내며 천재라는 명성을 입증했다.
시간이 흘러 시대는 바뀌었다. 스타크래프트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로, 그리고 오프라인 관중 5,000명에서 온라인 시청자 수백만으로 페이커는 이 새로운 시대의 절대 중심이었다. 그는 여전히 데뷔 시절처럼 묵묵히 팀을 지켰고 어느 팀도 탐낼 만한 금액을 제시했음에도 단 한 번도 팀을 떠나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원팀맨으로 10년 넘게 정상에 서 있는 건 거의 스포츠 역사상 유례가 없다고 말했다. 한 패널은 페이커는 성화봉송 주자를 지금 달리고 있는 사람이다. 그럼에도 장내 분위기는 흔들렸다. 하지만 임요환은 성화를 처음 붙인 사람이다. 불씨가 없었다면 지금 불꽃도 없다고 주장했다. 이에 다른 패널이 그렇다면 지금 바통을 넘겨야 할 때 아니냐? 라고 맞받아쳤다. 서로의 말들이 부딪히고 교차하면서 스튜디오는 마치 진짜 경기장처럼 긴장으로 가득 찼다. 이 모든 논쟁을 지켜보던 관객들은 자연히 두 사람의 연대기를 다시 떠올렸다. 90년대 후반 한국 PC방에 스타크래프트가 상륙하며 수십만 명의 10대들이 저녁마다 칠드론과 벙커링을 외치던 시절, WCG에서 한국 선수만 만나면 다른 국가 선수들은 이미 패배를 직감할 정도였다. 당시 한국은 세계 최강이었다. 반면 오늘날 롤은 완전히 다른 구도를 갖고 있다. 중국, 유럽, 북미, 한국이라는 4대 리그가 강력하게 경쟁하며 세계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았다. 아시안게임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고 금메달까지 등장하며 게임은 스포츠인가? 라는 오래된 논쟁마저 깔끔히 뒤집어버렸다. 그리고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임요환과 페이커는 상호 존중의 메시지를 남겼다. 임요환은 페이커는 이미 나를 넘은 지 오래다라고 했고, 페이커는 0에서 1을 만드는 것이 가장 어렵다. 두 전설의 이 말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나는 그 길 위에 있다고 말했다. 방송 말미 진행자가 한 문장으로 모든 갈등을 정리했다. 우리는 페이커라는 만개한 꽃을 보지만 그 꽃 아래에는 임요환이라는 깊은 뿌리가 있다. 그리고 그 뿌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홍진호, 이윤열, 그리고 새로운 세대까지 이어져 있다. 세대의 충돌, 문화의 진화, 그리고 스포츠가 가진 순수한 열정. 이날 방송은 야구와 e스포츠라는 다른 세계가 한 화면에서 만나며 묘한 울림을 만들어냈다. 야구장에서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 심판을 꿈꾸는 김정국과 세계를 뒤흔드는 페이커, 그리고 한국 e스포츠의 원년을 만든 임요환. 서로 다른 시대, 서로 다른 무대의 주인공들이었지만 그 꿈의 본질은 놀라울 만큼 닮아 있었다.
누구도 쉽게 도달할 수 없는 영역까지 올라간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 경쟁과 압박, 눈물과 승리, 이름을 남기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했던 이들의 삶. 이날 방송은 단순한 스포츠 토크가 아니라 한국 스포츠 문화가 걸어온 20년의 역사 그 자체였다. 그리고 마지막, 모두가 e스포츠 파이팅! 을 외치며 프로그램은 막을 내렸다. 스포츠든 게임이든 결국 이 무대 위에서 뛰는 모든 사람들은 같은 꿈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